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차량은 i40 모델이고요. 이 차는 정말 라이트에 문제가 많아요. 일단 지금 데이라이트 한쪽 안 들어오고, 그 다음에 반사판도 엉망이고요. 그래서 반사판 복원하고 데이라이트 수리하고 그 다음에 인증 LED 라이트로 교환까지, 라이트 쪽은 완전히 한번 싹 뒤바꿔 보겠습니다. 데이라이트 고장은 뭐 워낙 저희가 많이 수리하니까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한다 라고 알고 계시죠. 네. 또 반사판 복원 같은 경우도 이제 새로 코팅을 깨끗하게 하기 때문에 라이트가 훨씬 밝아질 거고요. 지금 할로겐 전구 사용하는데 이제 LED로 바꾸면 시인성까지 이 세 가지가 모두 다 완벽하게 해결될 것 같습니다. 한번 작업하고 비교도 하고 해드릴게요. i40 같은 경우는 꽤 탈거를 해야 되고요. 지금 보면 반사판 상태가 얘도 똑같은 회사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네, 똑같이 이 모양입니다. K5, i40 다 똑같고요. 자, 요 부분 코팅 새로 한 제품으로 교체를 할 건데, 아이고. 자, 요게 코팅을 새로 한 제품이에요. 그냥 봐도, 누가 봐도 당연히 밝을 것 같죠. 차이가 확실하게 납니다. 반사판 교체하고 그 다음에 LED 전조등까지 작업을 할 거예요. 인증 LED로 작업하고, 네, 데이라이트 수리하고 하여튼 다 합니다. 이 차는 작업하고 나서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제 운전석 데이라이트 수리했고요. 반사판 복원 끝났고 인증 LED까지 이 i40 라이트에 할 수 있는 모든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라이트 굉장히 밝아졌고요. 아까 반사판 부분이 많이 뿌여져 있었는데 이제 그 부분까지 다 해결이 되고 LED까지 들어가다 보니까 네, 훌륭합니다. 정말 새 눈을 얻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i40도 반사판 문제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게 DM이랑 i40가 같은 제조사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뭐 상태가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라이트가 어둡습니다. 할로겐 사용하는 차량들은 이렇게 인증 LED, 데이라이트 수리, 반사판 복원 같이 하시면 엄청나게 밝아질 거예요. 정말 생각하시는 이상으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게 됩니다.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i40 데이라이트 수리, 반사판 복원, 인증 LED까지 작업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